어, 에반데?
아, 에반데. 이름만 대봐.
독갈, 독갈 사람.
씨, 씨.
가래 팬다, 가래 팬다, 가래 팬다. 가래 팬다, 가래 팬다.
어.
어어어어어어어어.
<laughs>
<laughs>
헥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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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헥사.
아, 맞다. 헥사키보드 있었지, 옛날에. 아!
어, 어, 겠노? 이제, 안 돼.
씨. 아, 서순. <laughs> 아, 서순 미쳤다.
<laughs> 야, 저거 피들스틱 에반데?
아, 이게 안 터져?
없애버린다.
미친, 막을 수 없다 저거.
아, 미친놈, 진짜, 이씨. 진짜, 이씨. 에잇? 어디?
<laughs> 오, 니니니니니니. 패시브 회복, 패시브 회복. 어,
제라스면 난, 아니네.
오, 직스였음. 상상치도 못한 정체.
상상도 못한 정치.
<laughs>
일로와.
<laughs> 미친.
아씨.
진짜 간이 대사기야.
아씨. 아씨.
진영을 무너뜨려라.
<laughs>
박진영을 무너뜨려라. 씨, 씨.
씩씩, 피들스틱 씩씩.
진짜 아,
저도 개잡이, 개잡이.
쟤네 갑자기 내려.
찾았다.
오, 오케이.
아니, 이건 아니지. 아니, 아니, 아니.
탑으로 다 들어오는.
오케이. 이제 너의 값진 희생. 오! 같이 죽어.
아, 나 보세 있기 싫어.
<laughs> 씩씩.
아니, 이거 뭐임. 씨, 씨.
<laughs>
야, 온다.
뭔가.
<laughs> 아!
아, 뒤에 이상한 거 있음, 님들.
인정, 개 이상한 거 있음, 저거. 응? 여기.
가능?
할 수 않네.
나는 찢겼다.
아까는이지.
그죠?
아까는이지. 씨, 씨.
어, 씩씩, 씩씩,
<laughs>
씩씩. 씩씩. 개꿀잼 뽑으면 자막 달았다.
가렌
에이? 아, 아!
아, 씩씩, 씨.
아, 씨.
<laughs>
아, 트로스가 또 죽어?
어어어.
또 죽어?
어디 갔어?
트로스가 리얼 노 쓸모.
오, 미친놈이 암명 보고 있어?
아니?
얘들아, 나 뒤에.
이씨.
시, 시, 시,
아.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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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씨. 어? 이게 무슨 자신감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, 지금? 어?
어? 근데 한 명 더 있다.
오야, 뭐 있다.
이거 어디 갔냐? 왜 저 있냐? 무슨 노신감이지?
이 새끼 여기 있을 것 같더라.
와, 졸라 센 거 봐, 근데.
내가 땄네?
이제 졸라 세게.
까비.
<laughs> 아니, 이 새끼는 뭐야. <laughs>
오, 이 새끼 봐라.
어?
뭐임, 저 새끼.
나이스.
무슨 자신감이지? 점멸 쓰고?
그럴 줄 알았지.
오케이.
야, 잭스 잘 봐.
여기 내가 갈게.
어, 뭐고? 뭐였노, 방금?
씨.
오, 뭐임?
이.
오, 씨발. 내가 그렇게 딜사이클 뭐임냐?
<laughs>
서순.
저희 나랑 무너칼.
잭스 죽여버려.
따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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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슴.
오!
이 세상은 내가 지배한다.
오.
댕이 잘 보상.
넌 살써. 오, 뭐임, 방금.
대영이 잘 봐. 대영이 잘 봐. 대영이 잘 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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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너 보다 죽었잖아. 아, 무한하게 진짜.
<laughs> 댕이 내 무빙 좀 온다.
미쳤음, 지렸음.
대영이 잘 봐. 대영이 잘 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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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이속 봐. 아, 근데 쟤는 공포 때문에
아, 사실 수은 쓰면 안 되는데. 어? 어?
아니, 얘 근데 알리스타 날라갈 때 퇴보한대?
회복한다고?
야, 니들 잡아. 니네 F1, 2, 3, 4로 자기 팀원 시점을 볼 수 있는 거 알지? 내 시점으로 봐봐.
알지. 뭐, 걔 간다. 온다.
바바리, 바바리, 바바리. 이 새끼 퇴보함. 퇴보해.
<laughs>
<laughs>
대보해.
절대 퇴보해.
갈라버린다.
까따삐야. 아, 나 돈 굴렸었네. 개새끼. 그래서 카직스 어디가? 응? 아, 저기 있구나.
어, 뒤에.
쟤 왜 이렇게 빠름?
씩씩 저 새끼 뭐임?
쟤 왜 이렇게 빠르냐? 아,
카직스 살지 못한다. 왜냐하면 내 부스트가 켜지기 직전이야.
애들 무섭게 따라가는가 봐. 개 무섭다.
사라졌다?
맞다 방금.
씨, 야, 진짜 달리는 거 보세요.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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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
<laughs> 씩씩. <laughs>
씨,
며칠 되는 거 뭐야?
야, 나 50킬 찍겠는데? 40.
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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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<laughs>
아.
<laughs> 아, 씨, 씨, 달려. 씨.
<laughs> 갔다.
집까지 찾아가는 서비스.
인정. 정의를 위해.
저기 온다. <laughs>
오, 이상한 거 온다. 진짜 이상한 거.
아, 저 속도 보니까 이제 서풍 루시안 생각난다.
이
나선 수리검.
나센 수리캔. 아우치.
아, 근데 방금 구속도 진짜 옛날 서풍 루시안 보는 것 같았다. 절대 퇴보해.
절대 퇴보해. 잘 가라!
까마귀 까마귀 까마귀.
아까비.
야.
이런 시에서.
아!
너무 쉽.
아, 나센 수리캔!
아, 이 새끼 뭐야?
나센 수리캔. 난장판.
이것도 뭐임?
씩씩, 씩씩.
<laughs> 씨, 씨, 씨. <laughs>
야, 뭐 이상한 거 먹는데?
어? 쟤 뭐하냐? 나서 이걸
어?
아, 이거 저 관통비구나.
나눠 때리면 빗나간다고? 안 되겠다 진짜. 씨, 빡친다.
죄송.
씨, 씨,
오.
씨, 씨.
오.
<laughs> 저기 카직스 안 보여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어. 오, 뭔데 이거?
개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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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생.
분열 상태에서 움직인다.
뭔가 쌤이야?
어, 칼 존나 커.
쌤이야?
칼 존나 커. 너 EQ 맞다 뒤지는 거 아니야?
아 이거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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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밀석이 밀석이 밀석이.
<laughs>
<laughs>
미쳤음. 삐뻑.
씨.
<laughs>
<laughs>
미쳤음.
나 좀 화났음.
개빡친 것 같은데? 가랑 어디가?
씨.
씩씩 씩씩 씩씩.
야, 안 된다.
씨.
어, 나센 수익이 뭐임?
이거 나왔으니까 이렇게 쓴다고?
야, 안 죽는다.
야, 나 뭔데 왜 전랑을 가지고 있냐? 얘가 왜?
개새끼가. 뭔데? 니 뭐임? 내가 바로 먹었는데? 뭐임 이거? 핵슴?
씨.
<laughs>
아!
씩씩 씩씩.
제이스 살려주기로 했다.
<laughs> 달리는 거 진짜 개웃긴다.
씨. <laughs>
나센 술캔.
아니, 아니 잠깐만.
어?
<laughs>
씩씩 씩씩.
아니, 카직스 뭐 하는 거임 이거?
위치 탈진하고 다 쓰는데.
여기까지만 해주겠다.
이 새끼 환술 쓰네.
<laughs>
이 새끼 완전 쓴다.
아니 방금 말 진짜 진심이었다.
아니, 방금 여기 있었잖아.
아니, 카직스 환술 쓴다.
<laughs> 아니, 진심에서 우러난 말이었다.
저 새끼 환술수도
<laughs>
아니, 여기서 내가 여기서 나와.
약간 뭐라 해야지, 말의 그 묘한 빡침과 저게 뭐지 않은
진짜 진짜 의문이라는.
야, 카직스 환술 쓴다.
이거 우리가 챙겨야 돼. 우리가 안 챙기면 지.
소술.
아. <laughs>
아, 진짜 미쳤다.
어?
<laughs> 야, 승찬 이 어떡함?
씨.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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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어, 오케이.
나이스.
<laughs>
오케이.
새끼들 말이야.
한술 깼다.
알리스타를 화나게 하면 안 돼.
아니, 카직스 환수 뭔데?
이거 어떻게 할 거임? 얘들 왜 이거 다르지?
얘네 못 막는데?
아닌가? 똑같나?
씨.
<laughs>
씨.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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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야, 이 새끼 환술 쓴다. 아니야, 분명 앞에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나와?
이거 앞에 있다가 뒤에 있다가 점프하다가 갑자기 점에 써서 딴 곳으로 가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